궁금너들, 내가 요즘 너무 억울한 게 있어. 한 해 한 해 나이는 먹는 것도 억울한데 왜 우리 몸의 기능도 하나씩 다 떨어지는 걸까? 그리고 왜 똑같이 먹는데 옛날보다 더 찌는 거야? 너무 억울하지 않아? 그래, 나도 알아. 우리 몸도 나이를 먹는다는 거. 모르는 거 아닌데 그래도 억울한 걸. 나처럼 생각하는 궁금너들 있지 않아? 예전에 먹으면 그 소화도 빠르고 소화된 만큼 배도 싹 들어갔는데 이제는 뭐 군살이 좀 붙는다고 어떻게 해야 하나, 이게 다 기초대사량 때문이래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효과적으로 관리를 잘 할 수 있을까 주변에 좀 알아봤거든. 진짜 여기저기 다 물어봤는데 그 결과 알게 됐지. 몸매 관리에 아주 쓸만한 아이템을 말이야. 바로 닥터블릿의 푸응 나이트 버닝이야. 이 푸응 나이트 버닝은 몸매 관리를 좀 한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없어서는 못 살 정도의 품절 대란템이래. 판매만 했다 하면 완판인데 이미 6차까지 완판을 싹 다 할 정도야. 판매량으로 하면 620만 캡슐 정도? 어떻게 도움을 주기에 이렇게 인기가 좋은가 봤더니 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야. 실제로 테스트해본 결과 푸응 나이트 버닝을 3주간 먹은 후에 그 기초 대사량이 증가했다고 해. 이게 무슨 뜻이냐면 400칼로리를 운동으로 소모한 정도? 에너지 대사량이 올라가니까 칼로리 소비도 훅훅 자라는 거지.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운동한 거랑 비슷한 줄 알아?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이게 만보 걷기를 한 정도의 효과라고 하고, 그리고 자전거나 수영으로 치면 약 50분 정도는 해야 하는 거래. 잠을 잔 것뿐인데 자면서 에너지를 소비하고 또 그만큼 운동한 효과를 본 거야. 400칼로리를 빼려면 얼마나 힘들어. 우리 음식으로 보면 삼계탕 한 그릇, 짜장면 한 그릇 정도 아니야? 우리 먹을 땐 쉬운데 그 칼로리를 소모하려면 진짜 힘들잖아. 근데 이거 하나 먹고 칼로리가 딱 소모된다고 하니까 진짜? 싶어서 솔깃했잖아. 그래서 이 실제 후기는 어떤지 궁금해서 찾아봤거든? 그랬더니 푸응 나이트 버닝을 먹은 후에 몸이 막 따뜻해지면서 몸속의 기관들이 열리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야. 먹었을 때 속도 편안하고 괜찮았다는 리뷰가 많았어. 이 푸응 나이트 버닝이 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니까 가만히 있어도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많이 쓴다는 거야. 우리 몸이 원활하게 움직이는 게 습관이 된다면 우리 체질도 살이 덜 찌는 체질로 점점 변하지 않을까? 대체 여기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걸까 궁금하지? 그것도 내가 딱 알아봤어. 푸응 나이트 버닝에 들어있는 성분들을 몸매 관리에 탁월한 걸로 딱 구성했다고 하는데, 제일 눈길이 갔던 건 잔티젠이라는 신소재야.
잔티젠은 미역 추출물의 주성분인 후코잔틴이라는 성분과 석류씨 오일의 주성분인 푸닉산을 배합해서 만든 복합 추출물인데 총 연구만 12년을 했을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소재라고 해. 실제로 잔티젠으로 인체 시험 결과도 해봤는데 체지방 감소, 체중 감소, 기초 대사량 증가, 허리둘레 감소가 된 걸 확인했다고 하는 거야. 게다가 미국 특허청에 특허까지 받은 기능성 다이어트 신소재라고 하니까 뭔가 안심이 딱 가지 않아? 완전 프리미엄 원료잖아. 포장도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. 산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포장을 했다고 해. 여행 가거나 촬영 갈 때 휴대하기 좋겠는데? 이건 하루에 하나 한 번만 먹으면 되는데 잠들기 전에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해. 우리는 잠을 자는 거지만 이 푸응 나이트 버닝이 우리 몸속에 딱 들어가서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도록 돕는 거지. 사이즈도 크지 않아. 딱 좋아. 아주 싹 넘어갔어. 연질 캡슐이라서 부드럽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네. 뭔가 몸이 막 뜨끈해지면서 진짜 내 몸이 열일하는 기분이야. 푸응 나이트 버닝 잘하고 있어. 오늘 밤 아주 열렬하게 에너지 소모 부탁해. 궁금나들, 다이어트 한다고 매일 굶는 건 안 돼. 건강하게 몸매 관리해야 하거든. 춥다고 이불 속에만 있지 말고 이 푸응 나이트 버닝으로 군살도 물리치고 기초 대사량도 확 높여서 건강해지자. 예쁘게 몸매 관리해야지. 안 그래? 자기 전 푸응 나이트 버닝 한 캡슐 오늘부터 같이 해볼래?